예, 오늘은 어, 형사보상 및 명예회복에 관한 법률과 관련해서 어, 좀 부당하게 구금을 당했다든지 구속을 당했다든지 이런 분들이 어, 무죄의 확정이 되었을 때 국가를 상대로 보상금을 청구할 수 있는 어, 그 법률과 규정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무죄 확정이 되면 어, 그 구속 일수, 구금 일수에 대해서 어, 국가를 상대로 어, 피해 보상을 신청할 수 있는 것과 관련된 어, 법률 규정이 되겠습니다. 어, 우선은 어, 무죄가 확정됐든지 안 그러면 무혐의로 구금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무혐의로 어, 사건이 종결된 경우에 그 구금 일수나 구속 일수에 어, 관해서 어, 일정한 어, 금액을 하루당 얼마씩 계산해서 어, 관할 어, 법원에 어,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법원에 일단 무죄 확정 판결을 한 법원이나 안 그러면은 어, 무죄로 사건을 종결한 검찰청이 어, 금액을 청구할 수 있는 관할 기관이 되겠습니다. 우선 무죄가 확정이 된, 판결로서 확정이 된 경우에는 그 법원에 신청을 할 때에 구금 일수에 음, 정하는 금액이 어, 하루, 어, 하루 이제 최저임금액에, 최저임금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요즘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액이 어, 한 하루에 어, 한 뭐 만 원 가까이 되죠. 그럼 다섯 배 하면은 오만 원 정도가 됩니다. 하루에. 하루에 어, 만 원이니까, 어, 만 원이니까 여덟 시간을 하면은 팔만 원이 되겠습니다. 하루에. 하루에 팔만 원인데 팔만 원에 다섯 배를 정할 수 있으니까 어, 하루에 한 사, 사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. 그러면 그 사십만 원을 백 일을 구금을 당했다, 뭐 구속을 당해 있었다, 그런데 무죄가 됐다 하면은 어, 사천만 원이 되겠죠. 어, 금액이 작지도 않습니다. 그 금액을 어, 법원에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어, 그 구금과 관련해서 뭐 변호사를 선임했다라든지 안 그러면 비용을 지출한 부분에 대해서 어, 증명이 되는 자료가 있다면 그 비용까지도 같이 청구를 해서 어, 회복을 어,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법원으로 가지 않고 불법 구금이 되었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구금 일수를 어, 계산을 해서 뭐 검찰청에 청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어, 그런데 이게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우선은 어, 무죄가 확정이 되고 한 그 판결이 어, 있은 날로부터는 오 년, 한 날로부터는 삼 년 안에 어, 그 시효가 있기 때문에 그 시효 안에 어, 청구를 해야 됩니다. 우리가 모든 이제 사건들에 마찬가지로 이게 시효가 지나버리면 어, 그 불변기일이라 해서 그 기한이 지나면은 어, 청구가 불가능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주 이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되죠. 그래서 우리가 모든 형사건이든 이런 배상 청구건이든 어, 어떤 민사건이든 항상 시효를 조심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별도로 이제 우리가 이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그런 위자료 부분은 어, 이런 형사보상 법률에서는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럼 형사보상은 보상대로 법원이나 검찰청을 통해서 청구해서 수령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로 인한 어떤 정신적인 피해에 관한 위자료 부분은 어, 법원의 민사소송으로 국가를 상대로 어, 별도로 청구를 해서 어, 피해 회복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우선은 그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어, 법원과 검찰청을 통해서 어, 피해 회복을 받도록 하고, 그 피해 회복이 부족하거나 어, 하면 정신적인 손해에 대해서도 어, 별도의 민사소송을 또 청구를 해서 추가로 어, 피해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어, 있을 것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어, 법원이든 어, 어, 법원의 이제 판결을 가지고 어, 판결을 받아 가지고 이제 그 검찰청에 청구를 했을 때 검찰청에서 어, 삼, 청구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어, 지급을 하지 않게 되면 어, 여기서 이제 민법상 어, 연 오 퍼센트 이자를 청구 금액에 가산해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검찰청에서는 굳이 뭐 예산이 없다라든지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뭐 삼 개월 안에, 뭐 빠르게는 뭐 한 달 안에도 결정을 해서 지급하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뭐 신속하게 처리가 된다고 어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, 우리가 이제 실무 사례로 보면 아주 옛날에 어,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그 계엄법이 어, 이렇게 시행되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. 그때 그 계엄법이란 거는 아주 뭐 위세가 대단했죠. 근데 그 계엄법령에 의해 가지고 어, 정부를, 그러니까 대통령을 뭐 요즘 뭐 흔하게 이렇게 뭐 비방하거나 비난하는 게 뭐 예사로 할 수가 있는데, 그 당시만 해도 뭐 서슬 퍼런 시대였으니까 뭐 좀 비방을 하면은 어, 국가보안기관, 그 당시만 해도 어, 그때가 중앙정보부가 그랬죠 아마. 뭐 그냥 거기로 끌려갑니다. 경찰이 잡아가가지고 경찰에서 그런 쪽, 그런 쪽으로 그냥 넘겨버립니다. 물론 경찰도 그때 당시에 뭐, 어, 보안과나 이런 데서도 이제 그렇게 했지만, 그 최근 사례가 그렇게 잡혀가서 한 팔십 일 정도 이제 구금을, 어, 당하고 억울하게 뭐 정부 대통령 욕을 했다 그래가지고, 근데 그게 이제 그 계엄 법령이 위헌이 됐죠. 무효가 되는 바람에, 어, 참 세상이 좋아진 거는 검사가 이제 그 무죄라고, 어, 재판에 넘겼어요. 그때 그 계엄법에 의해서 약 오십 년 전에 처벌을 받았으니, 받았던 사안에 대해서 검사가, 어, 무죄 청구를 해서 법원에, 그, 물론 그분은 이제 사망을 했습니다. 지금은 뭐 최근에 사망을 하셨는데, 뭐 최근에 사망인 게 아니고 그때로부터 이제 그때 이제 국가기관에 끌려가 가지고 고문을 당하고 그 고문의 여파로, 어, 나온 지 뭐 한 십 년도 채 안 되는 시점에 젊은 나이에 뭐 사십 대 한 중반 정도의 나이에 이제 사망을 했는데, 근데 사망해도, 어, 무죄를, 어, 검사가, 어, 청구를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무죄 판결이 됐고, 그 판결은 상속인들한테 이제 통보가 되었죠. 그래서 그 상속인들이, 어, 그 무죄 판결을 가지고, 어, 법원과 그 다음에 검찰청에 청구를 해서, 어, 그걸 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. 그때 한 팔십 일 정도 구금이 됐었는데, 어, 보상을 뭐 한 이천오백 정도를 이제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분으로서는 부족하다 해서 지금 민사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, 민사소송에서는 이제 위자료 청구가 되겠습니다. 그 여파로 이제 사망을 했기 때문에, 어, 위자료 금액도 어, 법원에서 얼마가 인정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상당한 금액이 그 위자료로 이제 인정이 되어서 상속인들에게 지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